안녕하세요. 프리뷰N 팀장입니다. 사월 구일 국내 야구 두 경기와 일본 야구 한 경기 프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처음으로, 어제 처음으로 국내 야구, 어, 프리뷰 했는데 어제 두 경기 모두 다 적중했습니다. 기아 승리 예상을 했었는데 이 경기는 뭐 제가 그린 대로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예, 그린 대로 그대로 돌아왔고, 최원준이 이렇게 많이, 어, 최원준이 좀 많이 털렸다라는 점이 좀 아쉬운데, 예, 뭐 그거 말고는, 어, 기아 같은 경우는 이의리가 오 이닝을 넘기지 못했지만 뭐 불펜을 쏟아 부었죠. 예, 불펜을 쏟아 부으면서 내일은 없다라는 식으로 기아가 불펜을 쏟아 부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산이 육 대 육까지 따라갔었다라는 점. 하지만 이제 아쉬웠던 게 두산이 불펜이 다 소진이 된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불펜이 기키야 박신지 정도밖에 없었어요. 예, 구 회에. 예. 박신지밖에 없었기 때문에 뭐 연장을 가더라도, 어, 저는 기아가 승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 예, 기아가 승리하는 모습 보여줬고, 그 다음에 케이티와 롯데, 케이티 마인승 예상을 했죠. 어, 뭐 벤자민이 생각보다는 좀, 음, 전 삼 실점까지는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예. 근데 뭐 지금 뭐 케이티는, 어, 누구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김재윤 앞에 나온 애가 누구지? 아, 박영현. 예, 박영현이, 예, 박영현이, 어, 최근, 최근이 아니죠. 예, 지난 시즌부터 박영현이 좋은 폼을 보여주었고, 뭐 김민수가 없다라고 하지만 김민수가 돌아오면 케이티의 불펜이 보다 더, 어, 두터워지겠고, 어, 박영현만으로도, 현재 박영현, 김재윤만으로도, 어, 든든한 어떤 불펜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브이아이피 픽이 너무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어제, 어제 브이아이피 픽이, 어, 케이티 마인승, 예, 케이티 마인승 단폴 드리고, 그 다음에 케이티 모비스승, 김천승, 기아 프레승 드렸는데, 아, 모비스만 들어왔으면, 이 다섯 경기 중에 다 맞았는데 모비스만 하나 못, 저기 틀리는 바람에 브이아이피 픽이, 음, 하나 틀렸다라는 게 좀 아쉬운데, 나머지 네 경기는 모두 다 들어왔죠. 예. 그래서, 어, 요새, 요새 브이아이피 픽, 어저께 해외 축구도, 예, 해외 축구 조합도 브이아이피 픽이 들어왔고, 상당히 잘 맞는 모습입니다. 예. 야구 시즌이 조금은 저희한테는 좀 농구 시즌보단 쉽죠. 예. 어, 야구가 훨씬 더 데이터가 잘 맞아 들어가니까. 그래서 저, 그래서 뭐 농구도 그렇지만 야구 같은 경우 항상, 음, 저희가, 어, 데이터를 보고, 데이터를 보고 저희가, 어, 프리뷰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내일 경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내일 경기가 아니라 오늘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경기 두 경기 가져왔습니다. 두산 에스에스지, 아, 두산 기아, 에스에스지 한화인데, 일단 두산의 곽빈. 저는 개인적으로 곽빈은 우리나라 현재 지금 현재 국내, 어, 선발 자원 중에 안우진 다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구위 좋고요. 예, 구위 좋고, 그 다음에 아직은 표본이 많지 않지만 직전 경기 엔씨전에서 칠 이닝 무실점을 했다라는 게 물론 좋은, 어, 뭐 좋은 스탯이지만 저는 이거 볼넷 하나밖에 안 줬다라는 거. 지난 시즌 곽빈이 항상 힘들어했던 게 이닝 소화 능력이 부족했어요. 이닝 소화 능력이 부족한 이유가 뭐냐면 볼넷이 많았었기 때문이거든요. 볼넷이 항상 막 네 개, 다섯 개 그랬기 때문에 투구수가 항상 많으면서 이닝을 길게 먹지 못했다라는 게 곽빈의 아킬레스건이었어요. 근데 물론 한 경기, 오늘 경기까지는 봐야겠지만, 봐야겠지만 일단 엔씨전에서 칠 이닝 일 볼넷 열삼진, 게다가 스코어가 일 대 영이었다는 얘기는 매 이닝 타이트하게 공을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준수한 스탯을 보였다라는 것은 올 시즌 곽빈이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어, 상당한 센세이션을 일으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곽빈 구위만큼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난 시즌에도 잠깐 KBO 방송을 했을 때도 말씀을 드렸게, 드렸을지도 모르겠지만 곽빈 구위만큼은 안우진 다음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 각, 오늘 곽빈이 칠 이닝 이렇게 던져준다? 전 뭐 두산이 무난하게 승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만약에 뭐 이렇게 던진다면요. 반면 메디나 같은 경우는, 어, 사실상 두 번째 등판이죠. 직전 첫 번째 등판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어, 삼 이닝 던졌죠. 예, 삼 이닝 던지면서, 어, 삼 이닝 동안 이 피안타, 이 볼넷, 삼 탈삼진. 공은 빨랐지만 제구가 잘 안 되는 모습이었고, 그 다음에, 어, 아직은 KBO 무대에 싹 썩 그렇게 적응을 하, 하는 모습은 아니다. 음, 메디나가 빠른 공을 가지고 있다라고 쳐요. 근데 두산이 나름 빠른 공 대응이 좋은 팀입니다. 게다가 제구가 안 된다라는 게 이제 문제인데, 제구가 안 되면 두산 타자들이, 어, 이렇게 막 덤비고 그러는 타자들이 이렇게 많이 없어요. 예. 그래서 오늘 메디나가 이닝을 길게 소화하기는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제, 어제, 어, 기아가 불펜들이 상당히 많이 소모가 되었습니다. 예, 어제 기아가, 어, 보면은 어제 이의리가 오 이닝을 채우지 못하면서, 뭐, 오 이닝을 채우지 못하면서 임기영, 김대유는 뭐 그렇다 치지만, 자, 전상현, 이준영, 정해영, 특히 전상현과 정해영이 어, 어떻게 기아의 불펜 핵심조인데, 정해영이 어제 스물두 개 던졌고 또 피홈런, 김재환한테 피홈런도, 어, 기록하였다라는 점이 저는 이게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예. 오늘 경기 과연 정해영이 다시 나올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어, 어느 정도 좀, 음, 충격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뭐 두산 같은 경우는 이영범, 고봉재, 최지강, 강명신, 박신재 다 추격조죠. 예. 즉 오늘 경기만큼은 두산이 필승조들이 모두 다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 정말로 곽빈이 칠 이닝까지 던져준다. 오늘도 무난한 두산 사이드가 예상이 됩니다. 물론 타격에서는 지금 기아가 조금 더 앞서는 모습이에요. 최근 다섯 경기 이 할 팔 푼 구 리, 두산 이 할 오 푼, 기아가 조금 더 앞서고, 그 다음에 장타율도 기아가 조금 더 앞서는 모습이지만, 조금 더 앞서는 모습이지만 현재 마운드에서의 어떤 depth, 두터운 만큼은, 어, 두산, 곽빈과 곽빈 이후로 이어지는 필승조, 그 다음에 메디나, 그 다음에 메디나 이후, 메디나가 뭐 오 회까지 던져주면 thank you인데, 오 회까지 던진다고 하더라도 육, 칠, 팔, 구를 버틸 수 있을 만한 불펜이 마땅치 않다라는 점입니다. 전 그래서 이 경기 두산의 승, 예, 두산의 승 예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한화와, 어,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경기인데, 아, 이게 사진 좀 늦지 바빠서 그런가? 어, 자, 메카티 직전 경기, 어, 처참했죠. 예. 삼 점 일 이닝에 팔 실점 했다라는 것보다는 저는 일단 볼넷이 세 개였다라는 점. 뭐 삼 점 일 이닝 던졌는데 볼넷이 세 개다? 매 이닝당 하나씩 던져, 하나, 아, 하나씩 볼넷을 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거기다가 실점은 둘째치고 십 피안타? 오늘도 쉽지 않습니다. 예, 이 정도면 오늘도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맥카티가 오늘 오 이닝까지 던진다고 칩시다. 맥카티가 오늘 오 이닝까지 던진다고 치면, 그럼 그 다음에 나와야 될 필승조가 있는데, 지금, 어, 에스에스지의 필승조가 최민준, 노경은, 고유진, 서진용 요 네 명이 그대로 칠 일날 등판하고 팔 일날 등판하면서 승리 필승조 역할을 했어요. 못 나온다는 얘기예요, 오늘. 예, 오늘 경기 못 나옵니다. 최민준, 노경은, 고유진, 서유-, 서-, 서준영 못 나옵니다.
특히 뭐 서진용 마무리 같은 경우는 오늘 못 나오고, 에스에스지도 의외로 불펜이 좀, 뭐 최근 불펜 스탯은 좋습니다. 예, 최근 불펜 스탯은 상당히 좋은데 뭐 영 점 팔칠 상당히 좋죠. 예. 근데 뭐 지금은 경기 초반이라 뭐 저 스탯을 신뢰하기는 힘들고, 에스에스지도 불펜이 상당히 지금 힘겨운 팀 중에 하나입니다. 예. 힘, 힘겨운 팀 중에 하나고, 야, 고효준, 노경은이 불펜이다? <laughs> 참. 예, 참. 예, 그렇죠. 예. 근데 뭐 보니까, 어, 시범 경기 때 보니까 뭐 에스에스지의 어떠한 영건들, 예, 아, 이름이 좀 희한하던데, 걔 이름 젊은 애, 예, 걔도 있고, 아직 지금 서서히 좀 올릴 것 같은데, 오늘 어쩌면 그런 애들이 나올지 몰라요. 그런 젊은 애들. 아, 이름이 생각이 또 안 나네. 이름이 좀 약간 좀 한글 이름이던데, 예. 하여튼 뭐 에스에스지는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페냐. 페냐는 지난 시즌 나름 준수한 성적 보여주었죠. 그리고 직전 경기 삼성전에서 사 이닝 동안 육 피안타 오 실점 했는데 피홈런 두 개가 컸어요. 예, 피홈런 두 개가 컸고, 그리고 페냐는 오늘 경기 저는 뭐 그래도, 그래도 어느 정도의, 어, 밥값은 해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한화 같은 경우 고만고만한 불펜 자원들이 상당히 많아요. 한화 같은 경우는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어, 오늘 경기에, 오늘 경기에 한화가 나올 수 있는 불펜 자원들이 뭐 나름 많습니다. 어, 윤산은, 아, 이, 이걸 보면 안 되겠구나. 이걸 보면 안 되고, 칠 일 경기. 예. 예, 요때 나왔던 불펜들이 아마 나올 겁니다. 예. 요때 뭐 장시환, 뭐 그다음에 김범수, 뭐 이런 애들이, 예. 어, 정우람이 좀 일찍 나왔는데, 뭐 정우람이 마무리보다는 이제 불펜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는 것 같은데, 뭐 이런 어떤 불펜 자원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현재 불펜 상황은 에스에스지보다는 한화가 더 좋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전 선발도 맥카티보다는 페냐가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맥카티는 아직 더 연글어야 된다. 조금 더 KBO 무대를 조금 더, 어, 경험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페냐가 구위가 나쁜 선수가 절대 아니고, 페냐가 본인 컨디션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만 끌어올렸다면, 올렸다면 오늘 경기 에스에스지 선수들이 쉽게 공략하기는 힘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직전 경기는 글쎄요, 피홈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일단 뭐 맥카티와 견주었을 땐 전 페냐가 한 수 위라고 보이고, 그 다음에 현재 불펜 상황도 한화가 더 좋아 보이며, 그 다음에 최근에 타격 흐름 보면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한화가 이 할 육 푼 삼 리, 이 할 육 푼 육 리, 장타율도 거의 비슷한 상황이에요. 예, 장타율도 거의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한화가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 어저께 구 회에 나오는 그런 뻘짓, 예, 병살로 처리해야 할 공, 어, 처리해야 할 내용을 그걸 범 실책을 하면서 뭐 경기에 패했는데, 뭐 그런 것만 안 나온다면 <laughs> 근데 그런 게 안 나올 리가 있겠나? 한화인데? <laughs> 아, <laughs> 일단 뭐 그래도, <laughs> 그래도 예, 그런 게 하나쯤 나오더라도 예, 한화가 예, 저는 승리할 것으로 보고 난타전 예상합니다. 얘들 점수 많이 날 것 같은데 난타전 예상하고, 어, 에스에스지가 어느 순간 예, 경기를 슬쩍 놔버릴 수도 있겠다라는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한화의 승 다득점 예상을 합니다. 자, 정배 하나 드렸고 역배 하나 드렸고 그 다음에 언어브 하나 드리겠습니다. 야쿠르트와 한신. 자, 어제도 야쿠르트 한신 저희가 엔비에이 주력 픽으로 언더 드렸는데 지금 야쿠르트가 타격이 뭐 장난이 아닙니다. 얘네들. 와, 진짜 못 쳐요. 진짜. 예, 뭐 타격이 정말 답답 그 자체인데, 야쿠르트 하면은 일단 뭐 빠따 좋았잖아요. 지난 시즌부터. 어, 어제 한신과의 경기에서 사 안타 쳤어요. 사 안타. 하나, 둘, 셋, 넷. 예. 도밍고가 두 개 치고, <laughs> 예. 뭐 사 안타 쳤어요. 뭐 무라카미 뭐 얘도 지금 뭐 지금 뭐 시즌 타율 이 할 사 푼이고 뭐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무라카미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한신도 마찬가지로 오 안타 쳤습니다. 오 안타. 예. 이 두 팀이 지금 최근 버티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이 두 팀이 어, 마운드로 버티고 있습니다. 마운드로. 지금 현재 어, 야쿠르트가 육 승을 했는데 육 승 모두 다 마운드로 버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한신은 뭐 잠깐 어, 타격이 조금 살아나는 듯 보이지만 최근 다시 침묵하는 모습이고, 어, 한신은 뭐 지난 시즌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한신 지난 시즌에 십몇, 십몇 연패 했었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플레이오프 올라갔고 워낙 슬로우 스터, 스타터들이 많은, 어, 많은 팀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자, 사이키 히로토 같은 경우는 일단 지난 시즌 야쿠르트전에 두 번 등판해서, 어, 이 승, 그 다음에 칠 대 삼, 삼 대 삼. 아, 이, 이건 무승부였구나. 예. 어, 그리고 뭐 괜찮은 피칭 보여주었습니다. 괜찮은 피칭 보여줬어요. 뭐 홈런, 피아, 피홈런은 지난 시즌 두 하나밖에 맞지 않았고, 어, 괜찮은 피칭을 보여주었고, 그 다음에 야쿠르트의 이 요시무라 고치로, 이 친구가 포크가 장난이 아닙니다. 예. 이 친구의 포크를 봤는데, 물론 사이키 히로토도 주먹이, 주무기가 포크입니다. 예, 근데 요시무라 쿄지로의 어, 저기 포크도 상당히 좋고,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선발 자원들이 오 이닝 이전에 무너질 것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론 길게 던지는 자원들도 아닙니다. 한 오, 육 회까지 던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현재 야쿠르트와 한신의 불펜 상황이 꽤 좋습니다. 예. 야쿠르트는 지금 최근 경기 자책점이 없는 상황이고요. 불펜이요. 그 다음에 한신 같은 경우도 나름 괜찮은 어, 뭐 삼 점 육공 필승조도 그렇고요. 추격조 삼 점 공공 괜찮은 불펜 스탯을 보이고 있는 관계로 전 이 경기도, 이 경기도 오늘 육 점 오 줄 것 같은데, 예, 언더사이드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이 경기 언, 어, 지금 뭐 KBO 다섯 개, 다섯 경기와 NPB 여섯 경기 중에서 가장 언더가 좋아 보이는 경기 한 경기로 제가 추려봤습니다. 그래서, 어, 정비 한 경기, 역배 한 경기, 오버 언더 한 경기, 그래서 이 경기 언더 예상을 합니다. 승리는 한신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한신이 그나마 최근 장타가 좀 있거든요. 장타가 되거든요. 뭐 큰 차이는 안 나는데, 야, 장타도 이 할 사 푼이야. 여기 이 할 팔 푼이고, 지금 야쿠르트 이 할, 일 할 육 푼입니다. 일 할 육 푼, 이 할 이 푼. 야, 정말 얘네 지금 뭐 이쑤시개로 타격하나? 너무하네. 하여튼 언더 예상을 하고, 어, 승패는 저는 굳이 승패를 뽑자면 저는 한신 쪽, 한신 쪽이 그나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이 경기 언더 예상을 합니다. 어, 네이버에서 프리뷰N 검색하셔서 회원 가입만 해주시면 여기 today에 있는, 예, 빨간 딱지, 어, 프리뷰 모두 다 열람 가능하시고, 예, 최근 축구 성적도 어제, 어제도 주력 조합 픽 모두 들어왔고, 그 다음에, 어, 십일 일부터는, 십일 일부터는 야구 프리뷰도 이제 모두 다 제공할 예정입니다. NPB, KBO, 그 다음에 엠엘비 모두 다 제공 예정이니까 회원 가입해 주시면은 여기 프리뷰, 어, 모두 다 열람 가능하십니다. 물론 무료입니다. 예, 무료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공지드리는데 더 이상 실버 등급은, 어, 엠엘비 추천 라인이 제공되지 않으니까 실버 등급 지금 가입하고 계신 분들은 해지하시고 또는 골, 저기 쿠퍼 등급으로, 어, 업그레이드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좋아요, 예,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프리뷰가 원래 십일 일부터 제공되지만 저희가 제가 방송하려고, 예, 야구팀 쫄라서 이렇게 세 경기 방송해서, 어, 이렇게 방송도 하고, 어저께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으니까 야구 다 맞았지 않습니까? 그죠? 예. 좋아요가 적중률과 비례하신, 비례한다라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프리뷰 N팀장이었습니다.